미디어 스페이스 TV입니다. 중국의 경제는 조용하지만 확실히 붕괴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마을을 산색하면 과거 활기찬 공장 area가 지금 마치 무덤처럼 조용해지고 있습니다. 공장의 문에는 휴업 생산 중에 신이 붙여져 내부에서는 기계가 자랑스럽게 쓰인 채 작업원은 한 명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지법정부의 공업단지에서도 보조금으로 건설된 새로운 공장이 단 몇 년 만에 폐허가 되고 있습니다. 2020년대 초 중국 정부는 서상교국이라는 슬로건을 내걸어 전국에서 공상 건설을 하이피치로 추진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대부분이 실태가 없는 종이 공장이었습니다. 보조금 모태에 설립되어 창업 실적이 전혀 없는 채 방치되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직업을 잃은 노동자들은 새로운 취업처를 찾아 도시부를 점점으로 합니다만 어디도 상황은 같습니다. 구인 사이트는 전혀 갱신되지 않고 기업은 모집 중이라고 표시하면서도 실제로는 아무도 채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임금의 지급 퇴직금 문제, 그리고 연락 불능이 되는 경영자. 이것은 도산이 아니라 사도망입니다. 그것이 현재 중국의 현실입니다. 한 공장에서는 수백 명의 직원이 밤새 일을 잃었습니다. 회사는 야간에 도망하고 나중에 남은 것은 붉은 금고와 지불되지 않은 급여만. 사장은 어디라고 외치는 노동자의 목소리가 사람의 사라진 향후 후에 외로워 울립니다. 이러한 광경은 카동성상, 절경성, 양년상 등 어디서나 동일합니다. 한때 세계의 공장을 도칭된 나라가 이제 폐쇄된 공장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편 도시 지역에서도 레스토랑과 카페 셔터가 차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유행을 극복하면 경기는 회복한다고 믿고 있던 주인들이 지금 잇따라 행수를 부풀리고 있습니다. SNS상에서는 오너 도망친 천수불명이라고 하는 투고가 멈추지 않습니다. 남겨진 직원들은 선불 임금을 호소하지만 경찰에서는 민사로 일종입니다. 이 나라에서 민사란 사실 아무도 구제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경제의 붕괴는 통계장은 보이기 어려워도 마을의 분위기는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낮의 하화가조차도 통행인은 눈꺼풀. 쇼핑센터에는 가을 tenant가 눈에 띄는 tenant 모집 중에 고지만이 늘어서 있습니다. 베이징, 상하이, 신선 모든 주요 도시에서 활기라는 단어가 사라졌습니다. 그것과는 반대로 물가는 조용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식료품은 당연히 집세, 고열비, 심지어 액비까지. 수입이 줄어들어도 지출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이것으로는 생활할 수 없다는 필수를 덮고 있습니다. 이 나라에서는 아무도 손을 내밀지 않습니다. 지방정부도 기업도 은행도 스스로로 손 가득. 마치 가라앉는 가는 분 안에서 서로가 서로의 다리를 잡고 끌어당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살아남는 것은 도대체 누구인가?
지금 중국 전토가 그 의문 속에 있습니다. 중국의 붕괴는 제조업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음식점, 슈퍼마켓, 학습학원, 부동산 회사까지 모든 업종이 연쇄적으로 쓰러지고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모래의 성이 천천히 소금에 침식되어 무너져 가는 것 같습니다. 중국 꿈과 칭찬받은 시대는 종말되었습니다. 지금 사람들에게 남겨진 것은 어떻게 살아남는가 하는 현실적인 질문뿐입니다. 도시를 바라보면 밤의 넌도 줄어들고 사람들의 표정에는 피로의 색이 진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급여가 감악되었다. 보너스가 0이 되었다. 상사가 갑자기 사라졌다. 그러한 단어가 현재 중국 곳곳에서 돌고 있습니다. 사무실에서는 대기업의 구조조정이 속발했습니다. 건물 밖에는 사물이 담긴 골판지가 있는 사람들이 넘쳐나고 카페에서는 이 역사를 수정하는 젊은이가 눈에 띕니다. SNS에는 내일부터 어떻게 생활하면 좋다고 하는 투고가 늘어서 있습니다. 한 청소년이 카메라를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에 온 당초는 꿈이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살 것 자체가 꿈이 되어버렸다. 이 한마디가 중국 전체의 현상도 상징하고 있습니다. 2025년 중국 정부의 공식 발표에서는 양년 출업률은 18.9%입니다. 그러나 실태는 그 배 이상이라고도 속삭이고 있습니다. 1억 명이 넘는 젊은이들이 일자리를 찾을 수 없다. 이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부동산 산업 업계에서는 광대 집단의 파탄을 발단으로 하여 연쇄적인 도산이 멈추지 않습니다. 상하이에서는 대형 부동산 회사의 간판이 야간에 철거되어 종업원은 목욕탕 출근하여 처음으로 자신의 회사가 소멸한 것을 아는 것입니다. 집을 구입한 사람들도 절망의 가장자리에 서 있습니다. 주택 가격은 하락의 1등을 따라 한때 꿈꾸었던 마이홈이 이제 생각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한 남자가 이렇게 호소합니다. 이 2019년에 250만 엔으로 집을 샀다. 5년 후에 지금 그 가치는 160만 엔밖에 없다. 팔아도 다이손 가지고 있어도 지옥이다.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 한마디가 중국의 중간층이 직면하는 고뇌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아틴이 지불할 수 없는 가족 대출이 짜지 않고 차를 매각하는 젊은이, 그리고 더 이상 아무것도 믿을 수 없다고 붙는 사람들. 나라의 반영을 뒷받침하는 중간층이 조용히 붕괴하고 있습니다. 그 충격은 이웃과 나라 전체를 지는 빈곤의 물결로 바뀌었습니다. 학력 사회 성장의 나라라는 환상은 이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경제가 안정기장이라고 주장합니다. 보도에서는 웃는 정치인이 올해 성장률은 목표를 달성했다고 가슴을 펴는 모습이지만 그 뒤에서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의 수는 아무도 전하지 않습니다. 중국의 경제는 통계적으로 여전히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실태는 이미 정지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금액의 감소 관련 사업 파산 및 은행의 유자 정지. 이것이 계속되면 자금의 불로 자체가 정지합니다. 그렇다면 경제는 더 이상 호흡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그날을 살기 위해서만 노동하고 있습니다. 저축은 줄어들고 신용은 잃어버리고 꿈은 멀리 떨어져 있다. 그래도 아무도 여기에서 도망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어디로 도망쳐도 같은 지옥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SNS에서는 절망적인 목소리가 매일처럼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이 없고 돈이 없다, 친가로 돌아갈 수 없다. 그런 비명이 현재 중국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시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한계 빠듯이까지 몰려 있습니다. 월급 3천 위안에서 집세 2천 위안, 취직은 빼고 밤은 인스턴트면만. 그런 삶이 평범한 것입니다. 일해도 부유할 수 없다. 저축해도 잃는다. 도망쳐도 감시화에 놓인다. 이 30의 절망은 지금 중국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지방 상황도 심각합니다. 화성이나 압루에서는 이주 노동자가 귀경해도 더 이상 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때는 가족의 자랑이었던 도시에서 일하는 아들이 이제 가게의 중화가 되고 있습니다. 신경 쓰는 것은 좋지만 일이 없다. 뇌촌의 노인들은 아이의 귀경을 환영하는커녕 불안한 얼굴을 숨길 수 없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도 일하는 장소 등이 아닐까라고 말해 도시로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주거도 직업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한편 지방 도시의 거리에서는 이상한 광경이 눈에 띄게 되었습니다. 전 공무원, 전 교사, 전 회사원 등 직함을 내건 포장마차가 늘어서 있습니다. 두 번째 인생을 걷는 사람들의 모습은 어딘가 절실함을 띠며 그리고 슬픈 것입니다. 과거에는 자랑이었던 직함이 이제 포장마차의 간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입에 넣습니다. 이렇게 할 수밖에 사는 술이 없으면. 청소년은 해를 떠나 중년은 음식을 잃고 노인은 연금을 기다린다. 성장이라는 말은 사라지고 단지 큰 부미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대화에서 미래라는 단어가 사라졌습니다. 이번 주에도 급여가 미납이었다. 이미 전기를 멈춘 아이의 우유를 살 수 없다. 이것이 2025년 중국의 현실적인 일상입니다. 국가는 침묵하고 정부는 통계를 수작하고 사람들은 SNS에서 계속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목소리조차도 몇 시간 안에 지워집니다. 검열이라는 이름의 침묵이 사람들의 절망에 뚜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대로의 현실을 입으로 하는 것이 지금의 중국에서는 죄가 됩니다. 게시물은 즉시 삭제, 동영상을 올리면 계정 동결, 진실을 말한 것은 배제되고 거짓말을 하는 것만이 살아남는다. 그 결과 나라 전체가 아무것도 신용할 수 없다는 병으로 믿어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불안을 가슴에 안고 그저 오늘을 살아남는 것만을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악화된다. 그것이 국민의 공통 이해입니다. 더 이상 꿈이나 희망을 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의 영파는 계속됩니다.
밤의 포장마차에서는 노부부가 구운 만두를 팔고 있다. 그 방언에서 소년이 기타를 당겨 작은 종이컵을 놓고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것이 현재의 중국에서의 희망의 형태일지도 모릅니다. 중국 경제의 붕괴는 더 이상 일부 분야에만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신용이라는 사회의 근원 자체를 파괴하기 시작했습니다. 은행을 신용하지 못하고 정부를 신용하지 못하고 사람들이 서로 의심한다. 이런 공기가 지금의 중국 전토를 감싸고 있습니다. 도대체 누구를 믿으면 좋을까? 그것이 가장 자주 듣는 말이 되었습니다. 마을에서 사람들의 목소리가 점차 끊어지고 있습니다. 불만을 입으로 하면 감시 대상이 되고 항의에서도 하면 구속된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침묵이라는 선택을 취하는 것 외에 없는 것입니다. 말하면 지워진다는 공포가 사회 전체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 침묵의 뒤에서 중국은 조용히 숨뿌리를 멈추려고 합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경제기가 아니라 신뢰의 창실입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통계를 더 이상 아무도 신용하지 않습니다. 기업이 제시하는 구인 광고도 실제로는 거짓입니다. 면접을 부르면 급여가 절반이었다. 구인표와 일 내용이 완전히 다르다. 그런 목소리가 넘치고 있습니다. 신뢰의 붕괴는 사회의 붕괴 자체입니다. 중국에서는 지금 사회 전체가 신용을 잃는 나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그 상징이 예금 풍쇄와 송금 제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돈을 자유롭게 내릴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은행 측은 시스템 장애 사기 방지라고 설명합니다만 실태는 자금난에 그치지 않습니다. 한 경제 전문가는 공분석하고 있습니다. 은행이 자금을 외부로 내놓지 않는 것은 유동성이 고갈된 증거다. 이것은 합법적이면서도 큰 예금 풍쇄와 같다. 즉 국민의 자산은 이미 국가의 연명 조치로 이용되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의 불만을 감시로 억제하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감시 카메라의 대수는 세계 최다로 이어지는 곳에 눈과 귀가 있어 사람들의 생활은 모두 디지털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국민은 계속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돈을 돌려주고 생활을 돌려주고 미래를 돌려주고 중국판 SNS 웨이보나 동원에게는 분노와 비가 넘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게시물은 몇 시간 내에 삭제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는 또 새로운 절망의 목소리가 투고되는 것입니다. 마치 지워지는 비명이야말로 지금의 중국의 현실을 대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은 보도되지 않는다. 그래서 세계는 오해한다. 중국 사람들은 가만히 그런 조용한 분노를 가슴에 숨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교환의 말입니다. 은행을 믿을 수 없게 될 때 그것은 나라를 믿을 수 없게 될 때다. 이 단어는 지금 중국을 가장 정확하게 나타냅니다. 신용은 국가의 기초입니다. 그것이 붕괴되었을 때 어떠한 경제 성장도 어떠한 숫자상의 성공도 더 이상 의미가 없다. 미스가 없다.
지금 중국은 신용을 잃은 거대 국가라는 새로운 단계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경제적인 힘보다 신용의 힘을 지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거대한 도시를 구축해도 사람들의 신뢰가 없으면 국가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신뢰만 있으면 어떤 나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 중국은 그 중대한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이 나라가 침묵의 제국으로 끝나는지 아니면 재생의 나라가 되는가. 그 대답을 잡고 있는 것은 정부가 아니라 국인 한 명 한 명입니다. 메디스페이스 TV가 전해졌습니다. 다음번에도 당신이 모르는 중국의 현실을 전했습니다. 고마워요.